어느 날 보니까 여기도 옅어져 있고 여기도 옅어져 있고 여기는 선명하게 두 개가. 안녕하세요. 웃는 얼굴이 아름다운 힐링아지매입니다. 여러분, 간단한 동작 두 가지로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얼굴을 만들 수 있다면 해볼만 하지 않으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동작 두 가지를 배워서 지금 얼굴에 있는 주름도 펴고 앞으로 오게 될 주름도 예방하고 그리고 또 웃는 얼굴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동작을 배우기 전에 여러분 거울을 가져오셔서 여러분 얼굴에 어디에 어떻게 주름이 잡혀 있는지 체크부터 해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동작을 했을 때 그 주름이 펴지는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게요. 저의 경우는 사실 여기 미간에 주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네, 팔자주름, 팔자주름이 있고, 그리고 이 입술 위에 이렇게 잔잔한 이렇게 세로주름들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 주름이 지금보다 훨씬 더 깊었어요. 어느 날 제가 우연히 거울을 봤는데 이 주름들이 전부 다 옅어져 있는 거예요. 그 이유도 이 영상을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오셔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거울 보시면서 여러분 얼굴에 주름 체크 다 하셨죠? 대개가 여기 미간 주름이거나 뭐 팔자 주름이거나 또 뭐, 뭐 눈가 뭐 대표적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입술 위에 잔잔한 주름, 요렇게가 아마 대표적일 겁니다. 지금부터 그 부분 부분에 주름을 펴는 방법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마. 이마에 여기 미간에 생기는 주름은 세로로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옆으로 이렇게 펴줘야겠죠? 보시면 이렇게 하면 없어지죠? 네. 주름이 여기 한 줄 있는데 요게 이렇게 하면 펴지잖아요. 보이세요? 네, 펴지죠? 이렇게. 여기 손바닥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이마는 이렇게 하면 펴지고요. 그리고 눈가에 주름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눈가에 주름 생긴다고 웃을 때 이렇게 해갖고 호호호호호 웃으시는 분들 종종 뵀는데, 그것처럼 눈가를 이렇게 펴주면 뭐 일단 주변 상황을 빼고라도요, 이 눈가에 주름을 피는 방법은 이 주름진 것을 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특별히 표는 안 나는데 이렇게 눈꼬리, 처진 눈꼬리가 올라가는 효과는 있겠네요. 그죠? 우와. 그죠? 네.
자, 이번에는요, 입가의 팔자주름과 여기 입술 위에, 입술 위에 잔잔한 주름을 없애는 방법. 검지손가락 두 개를요, 쉽게, 쉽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네, 펴지죠? 네. 광대 밑에 이렇게 하니까 일타상피로 여기 입술 위에 주름과 여기 팔자주름까지 다 펴지죠? 네. 방금 우리 얼굴에 자리하고 있는 주름들 펴는 방법을 제가 아무렇지도 않게 너무 쉽게 말씀을 드렸죠. 그냥 제가 일차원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주변은 어떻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접친 부분을 펴주는 거죠. 접친 부분 펴주고 접친 부분 펴주고. 우리 얼굴에 자리 잡고 있는 주름들을 펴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방금 했던 그 방법들도 아침 저녁으로 세수하시고 나서 네, 기초화장을 하시고 크림 바르시면서 이걸 매일 꾸준하게 해주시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요, 얼굴에 있는 굵은 주름들도 펴지고 또 잔잔한 주름들도 펴지고 앞으로 생길 주름도 예방해주는 얼굴 근육을 풀어주는 초간단 얼굴 스트레칭입니다. 단 부작용이 하나 있어요. 나만 거울을 보고 하지만 내가 봐도 조금 쑥스러운 표정이거든요. 하지만 물 밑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발 대신 물 위에서 우아하게 떠가는 백조를 생각해 보자고요. 눈을 크게 한번 떠보세요. 펴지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 처진 눈꼬리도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마에 이미 기존적으로 이렇게 가로 주름이 굵게 잡혀 계시는 분이라면 먼저 이마 마사지를 먼저 한번 해주고 하세요. 크림을 바르시고 이마 마사지를 이렇게, 예, 접친 부분을 예, 펴주시면서 손바닥으로 다림질 하듯이 위로도 옆으로도 이마 마사지를 먼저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눈을 크게 떠보시는 거죠. 자, 이제는 입술 주변의 팔자주름과 입술 위에 이렇게 잔잔한 세로주름을 예방하고 펴주는 스트레칭인데요. 틀니를 뺀 할머니처럼 윗입술을 가지고 윗이를 감싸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펴지시나요? 그러니까 편다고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돼요. 약간 윗입술로 윗이를 감싸니까 아랫입술 자동적으로 아랫이를 감싸게 되죠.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응. 팔자주름과 여기 입술 위에 잔주름이 없어지는 게 보이세요? 아. 윗입술로 윗니를 감싸고 아랫입술로 아랫니를 감싸면서 그냥 광대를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어? 어? 네.
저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다 펴져요. 자, 앞서 눈 크게 뜨는 거와 이것을 같이 합치는 거예요. 아, 아, 아. <laughs> 진짜 민망하죠. 내가 내 얼굴을 봐도 너무 민망한데 고, 어? 할 때 이렇게 주름이 탁 펴지니까 또 한편으로 기분이 좋아지네요. 진짜 민망한 모습이지만 얼굴 근육이 전체가 부드럽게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눈처짐을 예방할 수 있죠. 제가 이제, 이제 막 육십을 넘겼지만 육십이 되고 보니까 노화 속도도 나이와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 나이보다 일단 젊어 보이고 또래 중에서 젊어 보이는 축에 들어간다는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잖아요. 스트레칭이 다 되셨다면 이제는 부드러워졌으니까 얼굴에 힘을 전부 다 빼주세요. 힘을 다 빼시고 광대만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오 초간 유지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오 초간 유지하시다가 그 다음에 십 초, 뭐 십오 초 이렇게 시간을 늘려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시간을 늘려가다 보면 얼굴에 웃는 얼굴 근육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고요. 스트레칭으로 인해서 주름살도 연해지고요. 제가 효과를 본 것처럼 웃는 것만으로도 팔자주름 옅어지고 여기 미간주름은 옅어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웃을 일이 없다고 무표정하게 계시면요, 미간주름과 팔자주름과 처지는 입꼬리와 처지는 눈꼬리만 여러분들에게 남게 돼요. 따로 시간을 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 저녁으로 세수를 하고 나서 어? 하는 얼굴 스트레칭 자주 하셔서 있던 주름 펴지게 하시고요. 앞으로 오게 될 주름 예방하시고요. 실제로 저는 정말 많은 효과를 봐서 이렇게 옅어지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도 분명히 효과가 있으실 거거든요. 얼굴에 힘을 다 빼시고, 그리고 광대근은 눈 쪽으로 위로 쭉 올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웃는 얼굴을 아름답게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힐링아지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덕분입니다. 제가 무슨 특별하게 뭐 샵에 가서 마사지를 받은 것도 아니고 병원에 가서 신세를 진 것도 아닌데 이게 옅어진 거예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한 것이 한 가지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웃음 마사지였습니다.
웃음 마사지가 뭐냐면요, 말 그대로 많이 웃는 겁니다. 제가 그 당시에 현장 강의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 하루 종일 웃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올 때까지 많은 사람들과 계속 웃었으니까요. 제 직업이 웃음 지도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왜 웃어야 하고, 또 웃었을 때는 어떤 게 좋아지고, 그리고 정말 아름답게 즐겁게 제대로 웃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 일을 했잖아요. 어, 물론 지금도 하지만요. 그래서 정말 그거 외에는 한 것이 없는데 어느 날 보니까 여기도 옅어져 있고 여기도 옅어져 있고, 여기는 선명하게 두 개가 있었는데 지금은 보이는 거는 하나. 하나는 이제 어쩌다가 한 번씩 보여요. 어쩌다가 한 번씩 보이고, 지금 요쪽 한쪽은 아직까지 깊어서 그대로 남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옛날보다는, 옛날보다는 많이 옅어졌어요. 결론적으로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얼굴, 그리고 웃는 얼굴이 아름다울 수 있는 방법, 그 비법은 바로 웃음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많이 웃다 보면 눈가나 이런 데 주름이 더 생기지 않아요 하고 걱정을 하시던데요. 제가 웃은 양에 비교해 봤을 때 저 주름이 없는 편이죠, 여기? 네, 없죠? 근데 뭐 일부러 막 이렇게 하면 여기 생기겠죠, 이렇게? 이렇게 생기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별로 이렇게 크기에 비해서는 많이 안 생겼어요.